네, 안녕하세요. 허니소스입니다. 오늘은 와플, 아, 제가 만든 와플 톱, 와플 몰드, 몰드 가지고 와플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 예시작 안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서 조금 못할 수도 있어요. 실패하거나. 그리고 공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숑! 네, 월요일 날은 미니어쳐 와플 만들기고 수요일 날 미니어처 송편 만들기 할 거예요. 그리고 금요일 날은 미니어처 키친타올 만들기 있기 때문에 오늘 원래 다른 거 학원 가는 길 하려고 그랬어요. 오늘 학원에서 영화도 보고 떡볶이 파티도 했거든요. 그래서 학원 가는 길 하려고 그랬는데 어, 이거는 일단 영상은 못 찍었어요. 떡볶이랑 영화 사진만 찍고, 그리고 월요일날 미니어처를 하는 이유는 어, 할 게 너무 많아요. 이번 주에는 수요일날 미니어, 수요일날은 추석이라서 송편 만들 거고요. 미니어처. 그리고 금요일날 키친타올 만들 걸로 어, 일주일 전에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근데 와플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와플을 월요일날 넣었어요. 학원 가는 길로 올릴 수도 있어요. 잘하면. 예, 공지사항 끝이고요. 어, 그러고 어, 시작해볼게요. 준비물은 잘 보시면서 해주세요. 왜냐하면 준비물 소개를 하면은 빠뜨리는 게 너무 많아서 그래요. 일단은 천사점토를 준비하셔서 한 반 정도 떼어주세요. 얘 너무 많나? 접시가 작거든요, 되게. 접시가 요만해요. 이 정도에서 반을 해주세요. 이 정도에서 반을, 이 정도 하면 될 거예요. 아닌가?
아니다. 이 정도 해야겠어요. 너무 <laughs> 점토가 좀 그래. 양이 좀 애매해요. 이거 두 개 나눠주시고, 아, 나눠주시기 전에 염색부터 해야 되는데, 어, 아, 이렇게 오늘 덜렁거리지. 황토색, 노란색 물감, 황토색, 노란색 물감 준비하셔서 황토색이 더 많아야 예뻐요. 짜주세요. 네, 이거 막 세게 하면은 으, 그 뭐냐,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요, 점토가. 노란색은 얼마 정도 넣냐면 이걸 한 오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면 될 거예요. 이거는 예시작이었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 제가 원래 예시작을 만들어 놓고 영상을 찍거든요. 비율로 잘 못 맞추겠어요. 하얀 점토 만지실 때는 물티슈 옆에 꼭 두셔야 돼요. 색깔이 어, 원하는 색깔이 나올 때까지 반복해줍니다. 황토색을 더 넣어야겠어요. 노란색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안 예뻐요. 벌써 오 분이 지났어요. 편집을 많이 많이 해야겠네. 이렇게 노란빛이 많이 나는 황토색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반쪽, 반쪽을 낼게요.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말아줍니다. 그리고 몰드에, 이건 제가 예전에 액괴 만들 때 사용했던 액, 그 액괴인데, 잠깐만, 이거 너무 크지 않나? 조금 두툼하게 만들어야겠다. 다 만들고 올게요. 저는 아쉽게도 너무 큰 것 같지만 어떻게든 세팅을 하도록 할게요. 다음은 생크림 토핑을 준비하셔서, 어, 생크림 토핑은 방금 전에 이아코로 만들었어요.
얼음 토핑 있는데 두었더니 얼음이 막 떨어지네. 이거는 영상 어머 나중에 올리도록 할게요. 만드는 거. 이렇게 해야 되나? 너무 큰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조금 덜어, 덜어서 다시 만들고 올게요. 다 만들었어요. 아까보다는 크기가 많이 라고 해야 되나? 조금 줄었어요. 이렇게 다 들어가고요. 조금 삐어져 나오지만 어! <clears throat> 네, 떨어졌네요. 이건 편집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라즈베리 토핑을 준비해주세요. 여기 있다. 저는 구슬 토핑. 토핑은 자기 생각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준비할게요. 다음 소스를 만들 건데, 이거 뿔로무 만들고 남은 소스예요. 이거를 이거 아닌데? 어, 레진판에다 짜주세요. 이게 잘 안 나와요. 아. <laughs> 그 다음 여기다가 갈색 고동 색깔 섞어주세요. 이쑤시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는 한쪽으로 두고, 이, 이 소스는 투명이 아니에요. 목공풀로 자리를 배정해줍니다. 일단 생크림, 다음 와플. 이 와플 몰드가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 여기는 두 개 넣고 여기는 한 개 넣었는데 작은 거. 근데 여기 기울여졌어요. 천사점토는 엄청 가볍고 이아코는 무거워요. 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좀 잘 안 된 부분에 놓을게요. 좀. 이렇게 해서 십 분이야, 십 분. 너무 오래 걸렸네. 이렇게 해서 손 좀 닦을게요. 이 다음 초코 시럽을 뿌려줍니다. 이거는 짤주에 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해주는 것이 더 예뻐요. 근데 이거, 이 소스가 많이 진해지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시럽을 다 뿌려줬는데 이상하네요. 똥손이라 그런가 이거. 생크림하고 이거 만드는 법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여기다 무광 바니쉬 다 전체적으로 뿌리고 생, 그 생크림하고 크림 소스에만 유광 바니쉬 바르면 됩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